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독일 닥스를 보시면 나스닥하고 상관없이 자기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독일 닥스를 이렇게 의해 보면 나스닥보다 조금 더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300 여기 보시면 339 위에서 마쳤는데, 지금 다우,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이거 보시면 결국 보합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야간장에 337.5에서 거의 끝이 났기 때문에 근처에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한 번은 선물 340에 대해서 도전을 한번 할 확률이 높다. 어제는 월말이라서 좀 상승으로 한번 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일단은 상승을 가도 결국 갇힌장이고 실제적으로 선물 340에 대한 도전은 없었다. 하지만 오늘 하루 한 번 더 지금 닥스를 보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조금 희망찬 이야기를 해보지만, 이 콜 매도에 보시면 이 콜 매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올라간다 해도 조정이 또 나올 거다. 그 결론은 쉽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야간장에 가만히 보시면 340가 335, 그러니까 콜 342 2.71, 풋 335가 2.70, 그리고 콜 335는 5.5가 훨 깨져서 내려왔고 풋도 5.5를 안 넘어간다. 결국 지독한 양매도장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선물 340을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어한다. 그래서 340이 넘더라도 만약에 콜 매도가 나온다면 그냥 갇힌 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낫고, 하지만 근본적인 그 안에서는 외국인들의 이 선물이 계속 누적이 되기 때문에 언제 위로 가도 괜찮은. 하지만 반대로 얘기해서 선물 매도 폭탄이 나온다면 335 깨고 하방으로 쭉 갈 수도 있는 그러한 포지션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고 있어야 대응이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장의 매매 특징은 콜 340과 풋 335에 2.5 싸움이다. 2.5 지지하고 가는 곳이 가는 방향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이야기하던 시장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최고 좋은 수익 나는 것이다. 오늘 하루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